우와! 어, 뭐야? 와, 와. 선풍기 보는 순간 순식간에 지금 차고 나갔습니다. 차고 나와가지고 순식간에 차고 나와가지고 아, 대를 차고 나갔네요, 대를. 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와, 아, 입질을 못 봤습니다. 입질을 못 봐가지고 아, 완전히 삼켰네요. 완전히 삼켰어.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한 수 추가했습니다. 한 수 추가. 한 수 추가. 삼십팔. 삼십칠에서 팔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삼십팔. 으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자, 자, 삼십 넘습니다. 삼십 넘어. 자, 이야, 아주 오름수위라 아주 확실하게 빨고 들어갑니다. 이야, 보십시오. 삼십칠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고기가 아주 힘이 기가 막힙니다. 힘이 기가 막힙니다. 아주 좋습니다. 간만에 방송하고 간만에 오늘 사고 한번 제대로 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보시면 찌가 분명히 처음에 세팅을 할 때도 이제 끝맞춤을 했거든요. 끝맞춤. 그래가지고 가벼운 채비가 아니거든요. 근데 하고서 삼십 분이 지금 지금 결과는 찌가 요까지 올라옵니다. 요까지. 가볍게 맞춘 채비가 요까지 올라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더 아예 무겁게 무겁게 세팅을 해줘서 눌러 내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낮은 채비를 해서도 계속 올라오니까 지금 조금 무겁게 해서 아예 가라앉힌다 생각을 하시고 그런 채비를 하셔야만 지금 낮에 낚시가 가능하시고요. 예의가 가능하시고요. 아, 어떡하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아, 찌가 올라온다, 무겁게 내리십시오. 내리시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저 지금 저는 요 swivel 요거 카멜레온 추를 사용하고 있어서 지금 저는 제일 무거운, 들어갈 수 있는 제일 무거운 요 추, 추를 이용해서 무조건 무겁게 눌러 내리고 있습니다. 예, 저녁에도, 저녁에도 요런 채비를 보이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랬고, 왜냐면 증상이 뭐냐면, 열 대 중에 한 두 개만 그렇다, 세 개만 그렇다. 그거는 그, 그 구역, 그 찌가 있는 구역의 온도 변화가 그렇게 클 수도 있고, 이 채비, 채비 자체가 워낙 예민해질 수도 있고요. 아, 이, 이거 카멜레온 유동추와 이거 swivel 요 채비입니다. 요거. 이게 조금 편합니다, 요즘 같은. 그래서 조금 무겁게 해서 가라앉히는. 그래도 요즘 같은 시기에 오름수위지 않습니까? 고기가 다 먹어, 지금 다 목구멍, 목구멍에 걸려 나오는데 입질이 크기 때문에 패턴이. 좀 전에 낮에도 목에 걸고 물고 갔는데 그런 거 봤을 경우 지금 보니까 입질 패턴도 크고요. 먹이 활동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지금. 지렁이도 가져왔는데 혹시 몰라서 입질이 너무 지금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지렁이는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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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립. 야씨, 끌고 어디 가냐. 아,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팔. 아, 쬐깐한 게 여럿 힘들게 하네, 진짜. 야, 아, 미치겠네, 미치겠어, 진짜. 아따, 씨발, 미치겠네. 아따, 지대가 높다 보니까, 아, 지대가 높다 보니까 아주 불편함이 많습니다, 지금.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요거 엉킨 것 좀 풀고 지금 뜰채가 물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좀 건지고요. 아, 제가 밥 먹으러 잠깐 간 사이에 엄청 엉켜버렸습니다, 지금 또. 이거 좀 더 풀고. 저 뜰채 먼저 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더브라시. 일단은 꽁창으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삼십구. 삼십구 나왔습니다. 삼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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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십구. 자. 아, 감사합니다. 삼십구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아, 사이즈가 적었습니다. 삼십구입니다. 삼십구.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그렇게 말입니다. 아쉽습니다.
기가 막히네, 이거. 이빨 들어가고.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우와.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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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굿샷. 좋습니다. 최고. 자, 해가 뜨는 순간 고기가 따라 들어왔습니다. 오, 또 최고. 엄청납니다, 최고가. 그렇죠. 그렇죠. 자, 나와줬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해. 아침에 나와준 붕어. 좋습니다. 큽니다. 한 삼십팔? 삼십팔 따위 나올 것 같습니다. 삼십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봤죠? 고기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접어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약속대로 아홉 시, 여섯 시 반이 됐습니다. 고기를 꺼내서 계측을 해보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어디 가노? 어, 어, 가만있어. 계측은 제가 하겠습니다. 아, 사진 계측은 제가 하겠고 사진 캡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제일 큰 놈. 자, 사이즈는 삼십칠, 삼십칠 나왔습니다. 삼십칠. 다음 사이즈 삼십칠 점 오, 삼십칠 점 오, 삼십칠 점 오. 이런 거야 뭐. 턱걸이. 삼십육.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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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야, 끌고 온다. 아, 곤방 하나 또 놓쳤습니다. 곤방 하나 또 놓쳤어요. 삼십칠. 이건 삼십칠 점 오. 삼십구. 애기는 통과. 삼십칠. 삼십사. 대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십칠, 팔 따이고, 아, 곤방 입질이 또 왔는데, 아, 못 갔습니다. 까지 못했어. 하... 승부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음, 소류지에서, 어, 오름수위에 오른 소류지에서, 베스트 소류지에서 씨알 좋은 허리급 고기들을 마리수로 잡아보았습니다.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파이팅 넘치는 그런 낚시를 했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낮인데도 나오고 지금 계속 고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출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전 여기서 이만 종료를 하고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보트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보트에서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